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리앤파트너스의 이용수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수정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드디어 프로야구가 시작됐습니다.
네, 혹시 요즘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야구 동영상 안 보이는 거 눈치채셨는가요?
네, 저는 SNS를 많이 하진 않아서 잘 몰랐는데 그러고 보니 생각해보니 게시판에서 호수비 영상이나 실책 영상을 올해는 거의 못 본 것 같네요. 갑자기 없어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갑자기 왜 야구 움짤이 없어졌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야구 영상에도 저작권자가 따로 있어요?
네, 그럼요. 국내에서 중계해주는 MLB 경기를 보면 경기 마지막에 MLB의 허가를 받아 어디에서 중계를 한다. 저작권 침해 행위는 처벌될 수 있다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사실 지난해까지는 KBO 야구 영상은 자유롭게 볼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KBO의 마케팅 자회사인 KBOP의 공식 입장에 의하면 이전에는 상업적으로 사용한 것이 아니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았지만 2019년 통신 포털 컨소시엄이 미디어에 대한 저작권을 취득하게 되면서 이제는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최근 야구 영상 제작자가 삭제 권고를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저작권자가 변경된 거랑 저작권법 위반으로 인한 처벌은 그냥 보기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올해는 KBO 리그와 저작권 관련 계약을 체결한 업체들이 영상에 대한 저작권을 보유하게 되는 겁니다. 이 업체들은 네이버, 카카오, 웨이브, LGU+, KT입니다. 이들을 뉴미디어 중계권 컨소시엄이라고 하는데 이들이 비용을 지불하고 권리를 취득하게 된 만큼 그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중계를 하는 KBO가 중계 영상의 무단 사용에 앞으로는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아, 그럼 쉽게 말하면 KBO 영상의 주인이 바뀌었는데 이전 주인은 주인의 권리를 침해해도 상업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았다면은 뭐 별 문제 삼지 않았지만 이제는 권리를 침해하면은 심하게 제재를 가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KBO에서는 홈페이지를 통해 불법 영상은 수익 여부와 관계없이 앞으로 단속 대상이 될 것이라고 공지한 바 있습니다.
유행하던 야구 움짤처럼 일부 플레이만 편집을 해서 자신의 블로그나 개인 홈페이지에 게시하는 행위는 또 허용이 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원칙적으로 KBO 리그 경기 관련한 어떤 영상이든지 저작권자의 동의 없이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일부 플레이만 편집해서 소위 움짤로 게시한다고 하더라도 이는 명백히 저작권법 위반 행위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움짤이 허용되지 않으면 선수의 주루 플레이를 선으로 그려서 보여주거나 또 원본 영상 전체에 모자이크를 처리하거나 이런 것까지도 안 되나요? 이것도 전부 저작권법 위반인가요?
네, KBO에서는 모자이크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KBO 영상에 대한 움짤이 저작권 위반이라고 해석해서 모든 야구팬들이 많이 좌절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야구 경기 중에 정말 재밌는 부분만 움짤로 보는 게 편하잖아요. 근데 KBO에서는 뉴미디어 중계권 컨소시엄 측의 입장을 이유로 들어서 저작권 위반에 대해서 강경 대응하겠다고 했는데요.
네, 하지만 MBC의 보도에 의하면 뉴미디어 중계권 측에서는 움짤에 대한 제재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입장만으로 보면 움짤 제작자나 사용자에 대한 법적 제재에 대한 현실적인 가능성이 또 상당히 줄어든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내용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